저는 오늘 덜 잔인하게 귀뚜라미 주는 법에 대해 얘기해 볼 겁니다. 여러분은 크레 키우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세요? 저는 얼마 전 출장 때문에 아내에게 크레 피딩을 부탁했는데 난리가 났어요. 핀셋으로 귀뚜라미를 집어주다가 귀뚜라미가 툭 튀어오르는 바람에 아내가 기겁을 하고 비명을 질렀거든요. 결국 그날 피딩은 실패하고 귀뚜라미는 사육장 구석으로 도망가 버렸죠. 이런 경험 저만 있었던 건 아닐 거라 생각해요. 귀여운 크레를 위해 억지로 징그러움을 참고 살아있는 먹이를 급여하는 여러분들, 귀뚜라미는 주고 싶은데 도저히 엄두가 안 나는 크롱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그런 고민에 대한 확실한 대답을 드릴 겁니다. 징그럽지도 않고 잔인하지도 않으면서 우리 크레의 영양까지 완벽하게 챙기는 방법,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귀뚜라미를 주면서도 덜 잔인하게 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귀뚜라미 가루를 떠올리실 겁니다. 귀뚜라미 가루는 간편해 보이지만 칼슘과 인의 비율 불균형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미 균형 잡힌 슈퍼푸드에 섞어 먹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파충류 전문 서적에 따르면 파충류의 뼈 건강을 위해 칼슘, 인 비율을 일 점 오 대 일, 이 대 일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대사성 골질환, 엠비디에 걸릴 위험이 커지거든요. 귀뚜라미 가루 자체는 이 비율이 맞지 않으며 여기에 칼슘을 추가해 비율을 맞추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미 영양균형이 맞춰진 슈퍼푸드에 귀뚜라미 가루를 섞으면 이 비율이 틀어지게 되겠죠. 따라서 이 부분에 공부를 많이 한 게 아니라면 귀뚜라미 가루는 가급적 급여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렇다면 귀뚜라미 가루 말고 더 좋은 대안은 없을까요? 첫 번째, 바로 냉동 귀뚜라미라는 좋은 대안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살아있는 귀뚜라미 대신 냉동 귀뚜라미를 먹이로 사용하고 있어요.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냉동 과정은 영양소 파괴와 거의 무관하답니다. 미국 농무부 유에스디에이도 냉동 과정이 영양소를 거의 파괴하지 않는다고 밝혔어요. 심지어 고기나 가금류 제품도 냉동 보관 중에는 영양가치에 큰 변화가 없다고 해요. 냉동 귀뚜라미는 살아있는 귀뚜라미와 비교했을 때 수분 함량만 약간 줄어들 뿐 단백질이나 칼슘 같은 주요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 유지돼요. 그러니까 냉동했다가 해동해도 영양분이 거의 손실되지 않으니 안심하고 사용해도 된답니다. 냉동 귀뚜라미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급속 냉동 처리하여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이후 급여 직전 상온에서 오 분에서 십 분 해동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다루기 힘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분은 생먹이 급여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냉동 귀뚜라미만 사용하는데요. 그분의 크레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냉동 귀뚜라미를 적극 추천하는 후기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니 크레오빠, 귀뚜라미가 덜 징그러울 수는 있지만 냉동 귀뚜라미는 생먹이보다 가격이 거의 두 배 가까이인데 너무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맞아요. 냉동 귀뚜라미 또한 꽤 좋은 대안이지만 가격적 부담이 있을 수 있죠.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에 제가 오늘 추천드릴 제품 바이탈밀 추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제 곤충과 거의 동일한 단백질 비율로 구성해놓은 펠렛형 사료입니다. 귀뚜라미 백오십여 마리 급여 비용으로 바이탈밀 추 한 통을 구매할 수 있을 만큼 가격은 무려 사분의 일 수준이죠. 사료라고? 어차피 귀뚜라미 가루랑 비슷한 거 아니야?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바이탈밀추는 귀뚜라미가 아니라 사료입니다. 대신 단백질이나 지방 등을 귀뚜라미 수준으로 올리고 기존의 귀뚜라미 가루 등의 약점이었던 칼슘 비율을 미리 맞춰 놓았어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귀뚜라미 대체제라 기존 대체제들의 약점을 극복하는 방향으로 개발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 제품을 처음 접했을 때 반신반의했어요. 그래서 저희 집 크레들에게 두 달 정도 직접 기호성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 잘 먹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주는 거겠죠. 하지만 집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억지로 생먹이를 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귀뚜라미를 대면하는 사육자가 심리적 부담을 느낀다면 피딩 자체를 포기하는 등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거든요. 저는 우리 크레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만큼 여러분이 즐겁게 사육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즉 귀뚜라미 가루의 한계점부터 냉동 귀뚜라미의 장단점, 그리고 최종 해결책인 바이탈밀 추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젠 여러분의 사육 환경과 크레의 건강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래 고정 댓글에 바이탈밀 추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른 스마트 스토어에도 많이 있으니까요. 꼭 크레살롱을 통해 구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건강한 크레 사육의 동반자 크레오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